여러분, 오늘은 영상 시작 전에 알려드릴 새로운 소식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뷰라보라이프 채널에서 저 나라와 함께 뷰티 패션 분야의 다양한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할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모집하는 겁니다. 오! 평소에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도전해보고 싶으셨는데 아, 혼자 하기 조금 망설여진다, 어, 약간 겁난다 하셨던 분들, 패션 뷰티 쪽에 관심이 있거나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말고 지원해주세요. 합격자분들에게는 크리에이터 활동에 필요한 상품 지원, 그리고 소정의 활동비, 뷰라보 공식 크리에이터 계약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뷰라보 크리에이터 일 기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십일월 십이일까지 아래 링크 안에 있는 지원 신청서 작성과 함께 주제에 맞는 미션 영상을 뷰라보 공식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집 관련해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주시고 저희 뷰라보 활동에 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음. 여러분, 일 등은 삼백만 원이에요. 저도 할까봐요. 사장님! 나는! <laughs> 나도! <laughs> 안녕하세요, 나라예요. 이번에 색감 맛집 데이지크에서 애교살 전용 메이커 섀도우랑 아이라인 그리고 마스카라까지 이렇게 출시를 해서 제가 호다닥 들고 가져왔습니다. 원래 눈보다 훨씬 커 보이는 또랑또랑해 보이는 그런 아이 메이크업 꿀팁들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번 메이크업 따라 해보시면서 훨씬 더 크고 맑게 보이는 그런 아이 메이크업 연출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보러 가시죠! Go go! 먼저 아이라이너는 젤 아이라이너 그리고 리퀴드 타입 아이라이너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됐는데 색상은 블랙, 펄 브라운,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저는 일단 리퀴드랑 젤 중에 젤이 좀 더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젤 타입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색상은 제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해서 세 가지 중에 브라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손등에 먼저 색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부드럽게 그려지는 아주 약간의 붉은기가 조금 들어간 그런 브라운이에요. 되게 깔끔하고 펄이 없고 발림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이런 젤 아이라이너 하면은 안 지워지고 안 번지고 이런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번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바른 그 상태에서 물티슈로 한번 문질러 볼게요. 어, 물티슈로 가볍게 이렇게 했을 때는 하나도 안 지워져요. 어, 이거 좀 신기하다. 물티슈에 거의 없죠? 살짝? 이 정도? 이쪽에다 한 번 더 발랐거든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볼게요. 어, 너무 안 지워지지 않아요? 좀 번짐이 좀 없는 게 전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눈에 발라보겠습니다. 아이라인도 자연스럽게 젤 아이라이너를 발라주시고 이 점막 쪽을 얇은 브러쉬로 이렇게 해주시면 좀 자연스럽게 퍼집니다. 그다음에 그 부드러운 아이라인 중에서도 살짝 시간이 지나서 마르는 아이라인이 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바르자마자 딱 붙어서 고정이 돼서 움직이기가 힘든? 이런 아이라인의 특징이 굉장히 안 지워지고 딱 고정이 돼서 좋은데 끝이 굉장히 뭉툭하게 그려지잖아요. 섀도우로 좀 풀어주거나 이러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줘야 되는데 이런 탁 달라붙는 아이라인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섀도우를 먼저 바르시고 그 위에 좀 부드럽게 바르시거나 면봉으로 끝을 굉장히 풀어줘야 됩니다. 한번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끝을 이렇게 끝 라인을 정리해주면 뭉툭함이 훨씬 줄어들죠? 이 밑에 라인도 그려줄게요. 이런 제형으로 밑에 그릴 때는 진짜 조심해야 돼. 내가 연장시키고 싶은 정도로 살살살살. 대신 그려지긴 진짜 잘 그려지죠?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로 해놓으면 진짜 안 지워집니다. 섀도우로 이렇게 풀어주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애교살 전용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이게 네 가지로 나와 있어서 굉장히 컴팩트하게 파우치에 들어가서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보시면 베이스, 그리고 음영, 그리고 펄까지 이렇게 네 개가 완전히 딱 컴팩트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색상을 보시면은 베이스, 그리고 음영, 이 안에다가 조금 그림자를 그려줘서 애교살 좀 두툼하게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컬러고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삼각존에다가 우리가 채워줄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펄로 앞에 애교살을 채워주면은 활용점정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한번 눈에다가 발라볼게요. 먼저 베이스로 아래쪽에 눈에 발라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살짝 더 환해지거든요. 이렇게 약간 흰기가 들어있으면서 조금 더 환해지죠? 그 하이라이터 바른 것처럼 약간 자연스럽게 도톰하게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하얀색을 베이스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간 노랗고 약간 칙칙하면 여기는 좀 하얗게 하이라이트가 탁 켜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 얇은 이런 브러쉬로 이 두 번째 컬러로 우리가 애교살을 그려줄 겁니다. 이렇게 웃은 상태에서 이 라인 그대로 그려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에는 되게 조금 그려줘야 돼요. 조금. 그 다음에 이 뒤쪽 라인을 확실하게 챙겨줘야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도톰하게 완성이 됩니다. 왜냐면 앞에가 진해지면 되게 다크서클 같아 보일 수가 있어요. 애교살을 그렸는데 왜 이렇게 눈이 칙칙해 보이지? 한다면 이 앞머리를 되게 많이 그렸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만 했는데도 굉장히 지금 애교살이 약간 도톰해 보이죠? 여기보다 훨씬. 그래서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 이 두 컬러로 이 아래 삼각존을 좀 그려줄 거예요. 지금 라인이 약간 진하게 있어서 조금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같이 풀어주면서 이 라인으로 퍼지게끔 만들어주겠습니다. 먼저 이 컬러, 이 안쪽 라인 삼각존 채워주실 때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언더 연장을 하셨다. 이 언더 연장한 이 안쪽 부분 있죠? 이쪽은 안 바르도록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컬러. 이 안쪽을 조금 더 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렸죠? 여기보다. 그러면서도 애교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애교살 부분에 펄을 발라줄 건데 이거를 앞에 이쪽에 하시는 분들이랑 가운데 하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좀 나눠져 있어요. 내가 눈이 만약에 되게 동그랗다 하시면 이 앞쪽을 그려주셔서 눈을 늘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눈이 만약에 되게 찢어져 있다, 되게 째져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운데에다가 발라주셔서 가운데 하이라이트를 줘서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더 눈이 또랑또랑해 보이게 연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저는 되게 눈이 좀 동그란 편이어가지고 이 앞쪽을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점을 콩콩 찍어준 다음에 뒤쪽을 자연스럽게 눈동자 가운데 점까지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애교살이 이쪽보다 완전 탁 살아서 보이죠? 그러면 이 위쪽 섀도우도 자연스럽게 약간 가을가을한 느낌으로다가 요 섀도우로 채워보겠습니다. 가볍게 베이스 얹어주고 위에 섀도우는 되게 간단하게만 칠해줄게요. 아이라인이 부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해주시고 안쪽에 이 컬러로 살짝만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고 반대쪽도 해줄게요. 지금 반대쪽까지 다 완성을 했고 사실 이 정도만 해도 눈이 굉장히 커졌어요. 근데 우리가 또 중요한 속눈썹을 안 바를 수가 없겠죠? 속눈썹을 발라줄 이 마스카라 이 번 컬러 초코 브라운인데 번짐 얼마나 번지는지 유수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글지글 해주고 붉은기가 좀 있어 보이지만 붉은기가 좀 많이 없는 축에 속하는 그런 브라운 마스카라거든요. 가을가을한 마스카라 컬러인 것 같아서 일단 컬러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우리가 좀 마스카라가 번지고 좀 지워지는 건 화장을 하고 나서 바로 직후가 아니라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여기를 말려준 다음에 여기서 물티슈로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게 아이라인보다 더 묻어남도 없고 더, 더 없어요. 지금 물티슈에 털이 일어났어요. 약간 너무 문질러가지고. 굉장히 이제 묻어남이 없어서 좋, 좋긴 합니다. 좀 묻어남 없고 오래가고 그렇게 지속력 좋은 그런 류로다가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섀도우도 착 달라붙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섀도우도 많이 번짐이 없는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컨셉이 조금 오래가는 착 붙는 그런 아이들로 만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눈에 발라봅시다. 이렇게 팁도 굉장히 얇고 굴곡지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잘 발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발리긴 하거든요. 그리고 뭉침이 좀 없어요. 뷰러는 제가 아주 조금 집어넣은 상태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올라감도 볼륨감도 굉장히 조금 살죠, 이렇게. 제가 왜 뷰러를 많이 안 했냐면 불고데기를 진짜 많이 하다가 속눈썹이 진짜 많이 상했어요. 여러분, 그 불고데기 맨날 맨날 하시면 안 돼요. 그거 불고데기 진짜 속눈썹이 진짜 상합니다. 가끔 하십시오. 가끔. 보시면 섬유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 마스카라가 굉장히 잘 늘어납니다. 제 언더도 지금 연장이 완전 많이 됐죠. 이렇게 보시면. 위를 조금 제가 드라마틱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불고데기로 이쪽을 올려보겠습니다. 살짝 식혀주신 다음에 꼭 식혀주셔야 돼요. 바로 하시면 진짜 상합니다. 얘를 자연스럽게 해주시면은 컬은 되게 올라가면서 이러면 유지력도 되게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원래 불고데기를 조금 하면은 약간 뭉쳐요, 얘네들끼리. 그러면서 약간 그 아이돌 속눈썹 같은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 연출이 되거든요. 근데 불고데기를 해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지금 올라갑니다. <laughs> 보이세요? 이 느낌을 알려드릴 수가 없네. 그래서 옆에서도 보시면은 이쪽이랑 완전 다르게 얘가 자연스럽게 올라갔죠. 제가 불고데기를 진짜 연하게 지금 한 거거든요. 이 정도 한 거면은. 그런데도 얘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서도 유지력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일단은 딱 붙자마자 고정력이 너무 좋아 보이는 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묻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손, 손으로 이렇게 한다고 해도 묻지가 않아서 좀 자연스럽게 확, 확 생겼죠, 속눈썹이. 반대도 해볼게요. 반대도 똑같이 얘 이쪽도 식혀주시고 아래도 촥 눕혀줍니다. 촥. 이렇게 얘도 완성이 된다는 거. 눈이 갑자기 완전 커지지 않았나요? 애교살에서 두 배, 속눈썹에서 세 배 이렇게 연출이 된다는 거. 지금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짠! 이렇게 마무리까지 하고 왔는데 애교살 메이크업 그리고 아이라인, 마스카라까지 세 가지로 삼 단계로 보여드렸는데 어떤가요? 눈이 정말 커지지 않나요? 사실 이 애교살 하나가 되게 사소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눈 크기에 조금 이 사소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렇게 넓혀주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거. 그리고 사실 이번에 나온 이 애교살 메이커가 베이스며 뭐 글리터며 따로따로 뭐 음영이며 따로따로 찾기가 너무너무 귀찮았는데 이거 하나로도 컴팩트하게 딱 마무리가 된다는 거. 그리고 위에 섀도우도 되게 가을가을하게 분위기 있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딱 좋은 그런 컬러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다. 사실 지금 메이크업 보면은 되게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잖아요. 근데도 눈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아, 아이 메이크업 조금 요즘에 너무 단조로운데 어떻게 다르게 해볼 수 없을까? 라거나 아니면 눈을 좀 또랑또랑하게 맑게 보여주고 싶다, 그렇게 연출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메이크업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신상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재미있는 컨텐츠가 생긴다면 호다닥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안녕!